안녕하세요. 쑥새댁입니다. 오늘은 이쪽 근육을 강화시키고 엉덩이 부분을 자극시킬 수 있는 운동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다 같이 한번 운동 해보실까요? 첫 번째, 공을 다리 사이에 이렇게 끼워 보실 거예요. 무릎 안쪽으로 공을 집어넣고 두 다리는 골반 너비만큼만 벌려서 11자로 두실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 하늘 보고 한번 누워볼게요. 자, 하늘 보고 누우신 상태에서 두 다리 사이에 공을 조이시는 동작부터 먼저 가보실 건데요. 골반 앞부분이 바닥과 수평이 되실 수 있는 골반 중립의 위치를 찾아주시고 나서 두 다리 사이에 공을 이렇게 지그시 3초 정도 조였다가 풀어내는 연습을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정확하게 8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 자, 하나, and 마시면서 돌아오세요. And 둘, 허벅지 안쪽 근육을 이용해서 공을 조이실 수 있도록 해주시고, and 셋, 내쉬면서 조였다가 마시면서 풀어주실 거예요. And 넷, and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 한 번 더, and 여덟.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두 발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조금 더 당겨오신 상태에서 다리 한쪽 공은 여전히 조이시고 골반부터 얼굴 쪽으로 골반 앞면을 얼굴 쪽으로 굴려오시면서 척추 하나씩 하나씩 바닥을 눌렀다 떼며 엉덩이 들어 올리실 거예요. 이때 다리 한쪽 긴장 풀어지지 않게 계속 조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척추 위에서부터 하나씩 꼼꼼히 누르면서 다시 아래로 내려갑니다. 꼬리뼈 제일 아랫부분까지 도착하고 나면 다시 골반 굴려서 척추 마디마디 하나씩 바닥을 눌렀다 떼며 올라오실 거예요. 두 무릎은 아래쪽으로 길어지실 수 있도록 해주시고 마셨다 내쉬면서 아래로 내려갈게요. 자, 이제 이 동작 8번 정확하게 가보도록 할게요. 두 손은 골반 옆으로 차렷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한쪽 공 조이면서 위로 올라오셨다. 마시고 내쉬면서 척추 위에서부터 하나씩 순서대로 롤 다운 꼬리뼈까지 도착. And 둘 가요.
셋, 다리 사이 공 조이시는 거 잊지 마시고 도착하시면 넷 올라갈게요. 허벅지 안쪽에 긴장이 유지가 되세요. 다섯, 허벅지 안쪽이랑 엉덩이 부분이 조금 자극이 오실 거예요. 여섯, 마셨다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꼬리뼈 도착하시고 두 번 더 갈 거예요. 일곱, 마지막 여덟 갈게요. 꼬리 도착합니다. 우리 hip roll 똑같이 위로 올라간 상태예요. 위로 올라가셔서 자, 여기에서 골반이 두 골반뼈를 기준으로 해서요. 오른쪽 골반뼈, 우리 여기 한쪽 골반뼈를 바닥으로 내릴 거예요. 내렸다가 다시 골반뼈 하늘로 바라보실 수 있도록 해주시고 반대쪽 살짝 내릴 때 여기 들고 있는 부분은 골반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실 거예요. 다시 up and down and 다리 한쪽 공 조이면서 들어 올리시고 셋 and down. 골반이 한쪽으로 기운다 생각하셨다. up and 둘 and up and 셋 and up and 넷 and up and 다섯 and up and 여섯 and up and 일곱 up and 여덟 up and 아홉 up 평평하게 열 up. 자, 그대로 엉덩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한 발로도 한번 가보실 건데요. 이 동작을 하실 때는 공을 우리가 크로스로 두고 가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오른손에다가 이렇게 공을 두셨을 때 왼쪽 다리로만 올라가실 수 있도록 할 거예요. 두 손은 다 바닥을 짚으시되 오른손은 공 위에. 자, 여기에서 오른쪽 손 팔 전체로 공을 지그시 누르시면서 엉덩이를 한 번에 번쩍 들어 올릴 거예요. 이때 발바닥 전체로 바닥을 밀어내고 계실 거고요. 자, 그대로 발 전체 발바닥 바닥을 밀어내시는 힘 유지하면서 엉덩이 바닥으로 다시 내려갈 거예요.
And 한 번 더 가볼까요? Up. 무릎은 앞으로 길게 뻗어보내신다 생각하시면서 엉덩이 골반 앞을 접어서 내려가요. And 자, 지금부터 8번 갈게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And 하나. 마시면서 내려오세요. And 둘. Down. 5개 발가락 다 누르시면서 갈 거예요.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우리 엄지 발가락에도 체중 주시고, and 여덟, and 두 번 더요. And last 한 번 더. 아홉. 끌어올렸다가 제자리 내려놓을게요. 자, 이제 우리 반대쪽도 한 번 더 가볼까요? 자, 반대쪽으로 반대발 내리시고 나서 다리 정렬해 주시고 공도 반대쪽 손을 짚어 내보실게요. 자, 이번에는 반대손을 누르면서 반대쪽 발로 밀어내시면서 엉덩이 up 들어올렸다 내리시는 동작 가보도록 할게요. 똑같아요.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down 내렸다가 and 둘, down, and 셋, and down, and 넷. 손도 계속 팔 전체 누르고 있어야 돼요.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발바닥 전체 누르면서 엉덩이 바닥 구부려 내릴 거예요.
여덟,
아홉, last 한 번 더, and 열, and 내려오세요. 자, 이렇게 해서 다리 한쪽 발로 엉덩이 근육을 조금 자극시키셨다면, 자, 이제는 네 발 기어가는 자세에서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상체는 다시 위로 일으키셔서 두 무릎은 구부리셔서 이렇게 바닥으로 골반 아래에다가 세워주시고, 그리고 나서 우리 다 손은 하나씩 하나씩 어깨 바로 아래에 쌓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네 발 기어가는 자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골반, 우리 코어의 힘이 없다면 사실 허리가 너무 많이 움직여서 엉덩이에 자극을 더 많이 느끼지 못하시니까 코어의 자극 한번 느끼고 가보실 건데요. 네, 발가락은 이렇게 꺾어가지고 사용하실 거고요. 이게 조금 불편하시던 분들은 발등을 내려놓으셔서 이대로 무릎을 살짝 드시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너무 다리 쪽에 체중이 가있진 않고요. 손 쪽으로도 체중이 너무 가있지 않게 해주실 거고, 그리고 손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매트를 살짝 접을게요. 네, 매트 앞쪽을 살짝 이렇게 접어주셔서 손목의 높이를 주실 거고요. 그 위에 상체 올라갑니다. 자, 저는 발가락을 이렇게 꺾어서 발 이렇게 세우신 상태에서 무릎을 바닥에서 2cm만 들어 올리실 거예요. 이렇게 들어 올리시는 동안에 척추와 골반의 변형 없이 그대로 유지했다. 다시 제자리 내려놓을 거예요. 자, 요 동작 8번 가보도록 할게요. 호흡과 같이 내쉬면서 배꼽을 척추 쪽으로 더 가까이 붙인다. 배 납작하게 만든다 생각하셨다. 무릎 down. And 둘 가요. 마시고 두 손바닥 전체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상체 바닥 너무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머리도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 하세요. And 마시고 and 다섯 마시고 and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마지막 두 번만 더 갈까요? 하나 and last 후 둘. 자, 이대로 이제는 발등을 펴서 바닥에 다 내려놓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공이 있거나 집에 쿠션이 있거나 네, 두루마리 휴지 완전 뭐 두꺼운 것도 괜찮겠지만 이렇게 쓰다 남으신 거를 끼우셔가지고 이렇게 무릎 뒤를 잡으면서 다리를 뒤로 보내시면은 훨씬 더 엉덩이의 자극과 그리고 뒤쪽 햄스트링의 운동이 훨씬 더 수월해지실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뒤쪽에다가 오늘은 뭘 끼워서 사용하실 수 있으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물통, 덤벨을 이용하시면 더 좋겠죠. 저는 오늘 이걸 이렇게 무릎 뒤로 해서 꼭 잡아주세요. 자, 무릎 뒤로 잡으신 상태에서 발을 뒤로 차 올릴 건데요. 무릎이 너무 바깥쪽으로 벌어지지 않도록요. 살짝 뒤로 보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은 무릎이 내 몸 가운데로 위치해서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어깨 움츠러들지 않도록 더 넓게 벌려서 우리 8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하나, and 내려가요. And 둘, 우리 무릎 뒤에 공 조이면서 무릎 제자리 돌아오세요. 셋, down, and 넷, down, and 다섯, and down, and 여섯, down, and 일곱, down, and 여덟, down, and 아홉, down, 마지막 열. 자, 그대로 우리 반대쪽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반대쪽도 공을 끼우시고 10번 갑니다. 어깨 넓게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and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and 열. 자, 이번에는 이렇게 연습해 보셨다면 오른쪽 다리 위주로 한번 가보실 건데요. 복배는 힘 계속 유지하시면서 오른쪽 다리를 매트 살짝 바깥쪽으로 우리 45도 정도 바깥쪽으로 다리를 벌려서 들어올린다. 내 무릎을 매트 바깥쪽으로 살짝 뻗어 들어올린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우리 바깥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전히 허벅지 뒤쪽 우리 공 잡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10번 갈게요. 시작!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and 아홉, and 열. 자, 이번에는 90도 바깥쪽으로 벌려서 들어올렸다 내릴 거예요. 하나, and 둘, and 셋. 골반이 따라서 많이 이렇게 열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and 아홉, and 열. 좋아요. 자, 이번엔 반대쪽도 한번 더 가볼까요? 자, 반대쪽 똑같이 우리 45도부터 먼저 갈게요. 45도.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아홉, 마지막 열 갑니다. 자, 이번엔 바깥쪽으로 90도. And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and 아홉, 마지막. 자, 이제 쉬지 않고 한쪽 다리로 뒤쪽 뒤로 보내시고 45도, 90도 보내시고 서클 하는 동작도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설명 없이 바로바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두 손 어깨 바로 아래. 손목이 불편하시면 이렇게 접어서 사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 상태에 오른쪽, 우리 이쪽 한쪽 다리부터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복부에 힘 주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45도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90도 바깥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뒤로 보냈다가요. 45도, 90도, and 제자리, and 뒤로 45도, 90도, 제자리. 점을 딱딱딱 찍고 돌아오실 거예요. 90도, 제자리, and up, 뒤로, 뒤로, 제자리, and 세 번 더 가요. 둘, 셋, and 제자리, and 두 번, up, 밖으로, 제자리 한 번 더, up, and 45도, 90도, 반대로 갈 거야. 바깥쪽, 뒤로, and 제자리, and 둘, up, and 제자리, and 셋, and 뒤로, and 넷, and 뒤로, 두 번 더요. 다섯, and 뒤로, 마지막 여섯, and 뒤로. 자, 그럼 이제 왼쪽 반대쪽 다리로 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준비. 왼쪽 다리 뒤로 10번 가요. 시작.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45도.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90도 갑니다. 허벅지 뒤쪽 공 잘 잡으시면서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and 아홉, and 열. 자, 이번에는 밖에서 45도 뒤로 돌아오시고 하나, 뒤로 제자리, and 둘, 뒤로 제자리, and 셋, 45도 뒤쪽, and 넷, 45도 뒤쪽, and 다섯, 45도 뒤쪽, 마지막이에요. 여섯, 45도 뒤쪽. 자, reverse 갈게요. 뒤로 45도, 90도 찍고 돌아와요. And 둘, 45도, 90도 찍고 돌아오기. And 셋, 45도, 90도 찍고 back. And 뒤, 45도, 90도, and 다섯, 45도, 90도, 마지막 and 여섯, 45도, 90도, back. 자, 그대로 공은 빼시고 엉덩이 한번 이완시켜 주실 거예요. 엉덩이 뒤로 쭉 빼시면서 엉덩이 근육을 조금 이완시켜 주실게요. 스트레치 해주시고 나서 위로 올라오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실 거고요. 그 다음 2탄 기대해 주세요.